안녕하세요, 맹메리입니다. 12월 올영세일이 시작됐는데 다들 장바구니 꽉꽉 채울 준비 되셨나요? 기다리셨을 여러분들을 위해 오늘은 올영세일 특집 2탄으로 립 제품 추천 영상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이번에 신상 틴트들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건질만한 틴트들이 있으실지 궁금하실 것 같아서 따끈따끈한 신상템들이랑 그리고 계속 잘 썼던 근본템들도 섞어서 가지고 왔거든요. 딱 겨울에 잘 어울릴 제품들로 추려왔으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러면 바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네이밍 블러리 하트 립 틴트 크레이브입니다.
와, 여러분 이거 디자인 봤어요? 진짜 세상 너무 예쁜데 유니크해요. 디자인 보고 궁금해서 써봤다가 저한테 맞는 예쁜 컬러 있어서 바로 가져와봤어요.
디자인 보면 하트 모양 이벤트 풍선 같은 모양인데요. 키링같이 귀여우면서도 힙하고 완전 쎄맛 감성 그 자체예요. 개인적으로 실용성 다 포기해도 좋을 정도로 너무 예쁘더라고요. 구멍 뚫어서 키링으로 달고 다니고 싶을 정도예요. 열어서 살펴보면 팁도 굉장히 특이한데요. 처음엔 실리콘인가 했는데 딱딱한 플라스틱 같은 재질이더라고요. 솔직히 약간 불편했는데 이 정도는 감수하고 쓸 만큼 제품이 진짜 예뻐요. 발림성도 보시면 블러립치고 수분감이 낭낭해서 촉촉하게 잘 퍼져요. 오일감도 어느 정도 있고 쫀쫀한데 갓 발라줬을 때는 광이 살짝 남아서 블러와 글로우 중간 정도의 느낌이고 시간이 지나고 픽싱되면서 살짝 포슬해져요. 또 밀착되면 색상은 착 달라붙고 위에 보습감만 밀려나는 느낌이라 스머징은 바르자마자 해줘야 돼요. 입술에도 한번 발라볼게요. 입술 위에서는 보습감이 더 낭낭한 토니모리 워터풀 버터 틴트 같은 느낌도 들더라고요. 또 오일감 비율이 꽤 있다 보니까 바른 직후는 건조함도 없는 편이에요. 색상은 약간 밝고 중채도에 포도기가 살짝 들어간 플럼 핑크인데요. 겨울에 fuchsia스러운 립으로 포인트 주고 싶을 때 얘가 진짜 딱이에요.
레이어링도 잘 돼서 올리면 올릴수록 잘 쌓이고 톤 다운되면서 퍼플기가 더 올라와요. 레이어링 어떻게 하냐에 따라 브라이트에서 딥까지도 사용 가능해요.
착색이 진짜 빠르고 강한 데다가 무엇보다 원래 색상 그대로 착색되는 편이에요.
스트롱이 저는 다른 베이스 컬러랑 레이어링 해주기도 좋더라고요. 특히 다른 호수 중에 얘랑 찰떡인 컬러가 있어서 그것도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바로 힙노틱 컬러인데요. 윤기 낭낭한 약간 뉴트럴 모브라 겨쿨분들께 차분한 베이스로도 괜찮더라고요. 제형 자체도 레이어링이 용이한 데다가 색상끼리 조합도 좋아서 같이 발랐을 때 진짜 예뻐요. 개인적으로 둘 다 다른 제품이랑 바르기보다는 이 둘 서로가 진짜 최고의 조합이더라고요.
나중에 공문 보니까 쿨톤 꿀조합으로 나와있을 정도라 쿨톤이시라면 이 조합 한번 도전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다음은 페리페라 잉크 더 벨벳 하트 100만 개입니다.
신상템들 말고도 예전부터 썼던 찐템도 가지고 왔는데요. 오랜만에 다시 잘 쓰고 있는 템인데 혹시나 이 제품이 있었다는 걸 까먹으셨던 분들이나 모르셨던 분들이 있을까봐 얘는 꼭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어요.
이제는 친숙해진 작고 귀여운 잉크 모양 패키지인데요. 휴대하기 좋고 작지만 사용도 간편해요. 어플리케이터는 길이, 두께가 적당한 형태인데요. 너무 빽빽하거나 길지 않아서 묽게 발리는 제형의 컨트롤이 쉬워요. 발림성도 보시면 벨벳 제형인데도 불구하고 수분감 있게 촉촉하게 발리는데요. 그냥 휘뚜마뚜 발라줘도 예쁘게 바를 수 있고 그라데이션도 쉬워요. 무엇보다 살짝만 지나가도 발색력이 진짜 미쳤어요. 또 바르자마자 바로 픽싱되는데요. 무게감 있는 벨벳 제형이 아닌 수분감이 싹 흡수되면서 입술에 픽싱되는 제형이에요. 색상은 고채도의 밝은감이 있는 쿨한 핑크 레드인데요. 쿨톤 레드의 정석이라고 불리는 맥 루비와 거의 비슷한 컬러예요. 그래서 단독으로 바르거나 그라데이션으로 포인트 발라주기에도 좋은데요. 바르고 나면 립만 딱 포인트 되면서 세상 분위기 있어 보이고요. 얼굴이 확 살아나요. 진짜 겨쿨이 아니면 누가 써? 그런 컬러이고 특히 겨쿨 브라이트에서 스트롱 추천드려요. 착색력이 진짜 강해서 처음 발랐던 그대로 착색되는데 뭘 먹고 마시던 거의 안 지워질 정도예요. 그래서 착색력 강한 벨벳 립이 하나쯤 필요하시다 하면 얘 좋고요.
진짜 쿨톤 그 자체인 정석 레드 컬러에 지속력까지 강력한 틴트인데요. 여쿨분들께는 포인트 컬러로 입술 안쪽에 싹 발라도 예쁘고 겨쿨분들은 이거 안 발라보셨다면 꼭 한번 발라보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요.
다음은 라카 벌키 매트 립스틱 볼드베리입니다.
은근 라카가 숨겨진 겨쿨템들이 많아요. 그중에 얘가 추워질수록 진가를 더 발휘하는 템이라 가지고 왔어요.
라카 특유의 깔끔하고 자연스러운 느낌의 패키지인데요. 심플하고 고급스러워서 들고 다니면서 사용하기 좋더라고요. 동글동글하니 그립감도 좋은 편이라 손이 잘 가고 쉽게 돌려서 꺼내 쓰고 넣어두기 좋아요. 뻑뻑한 느낌 없이 보들보들 매끈하게 펴발리고 덧바르는 만큼 밀도가 점점 진해져서 발색 조절이 용이해요. 살짝만 문질러줘도 색상이 잘 퍼지니까 스머징도 쉬운데 블러 립이 어려우신 초보분들도 잘 사용하실 수 있을 만한 립이에요. 입술에도 발라보면 차분한 플럼 모브 컬러인데요. 세상 쿨한 퍼플 모브 립 그 자체인데 바를 때 쉽게 진해지지도 않아서 엄한 느낌 없이 연출하기 쉬워요. 쨍한 컬러 말고도 입술에 착 스며드는 차분한 컬러 바르고 싶다 하시면 이것도 추천드리는데요. 많이 탁하지 않으면서 차분한 색상에 보송한 제형이 어우러지니까 완전 겨울 느낌 그 자체죠. 개인적으로 겨울에 깔끔한 이미지를 주면서 분위기 잡고 싶다 할 때 추천드리고요. 착색은 평균 블러 립스틱보다는 좀 더 남는 편이에요.
그래서 얘는 그라데이션 해주거나 퍼컬이나 그날 메이크업에 따라 단독으로 발색해줘도 세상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쿨톤 분들께 겨울에 포인트 립으로 주기에도 괜찮으실 것 같고 특히 겨쿨 딥 다크 분들께 베스트로 추천드려요.
다음은 페리페라 슬립 온 마이 립 컴트루 디지러브입니다.
얘네는 최근에 페리페라에서 매트, 실키 두 가지 제형으로 출시된 제품인데요. 실키도 괜찮았는데 저는 제일 마음에 들었던 매트 컬러 두 가지를 가지고 와봤어요.
패키지 먼저 보시면 립 크레용처럼 얇고 긴 모양이라 휴대가 간편하고 각자 색상에 맞는 컬러로 그라데이션 되어 있어서 색상 구분도 용이해요. 열어보면 심이 너무 얇지도 두껍지도 않은 두께라서 립 라이너로도 사용 가능하고요. 뚜껑도 쉽게 여닫히고 돌려쓰는 오토 타입이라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발림성도 보여드릴게요. 수분감이 막 낭낭한 느낌은 아니지만 오일감 위주로 부드럽게 발려요. 바르자마자 blurry한 표현이 되고 한 번 발색으로 밀도 있게 색이 올라오는 편인데요. 또 얇게 발라서 덧발라도 더 이상 두꺼워지지 않고 잘 밀착되는 제형이에요. 입술에도 발라볼게요. 컴트루는 베이스 컬러로 추천드리는데요. 흰기가 섞여 여리한 핑크 컬러인데 청순 뽀용한 느낌으로 발라주기 좋더라고요. 특히 겨울에 자주 바르는 짙은 컬러들과 엄하지 않게 궁합이 좋아요. 여쿨, 겨쿨까지 쿨톤이시라면 베이스로 휘뚜마뚤 사용할 템으로 추천드려요. 디지러브는 플럼 한 방울 들어간 쿨한 핑크 레드 컬러인데요. 얘도 분위기 대박이지 않나요? 쿨한 로즈 느낌도 좀 나는데요. 너무 쨍하지 않고 차분한 플럼기가 약간 섞여 있어서 깔끔하면서 분위기 있어 보이더라고요. 중채도 중명도에 완전 스트롱 전용 컬러라 겨쿨 스트롱이시라면 믿고 쓰셔도 될 만한 컬러예요. 그래서 얘는 겨쿨분들이 모브기 많이 없이 차분하면서도 청순한 느낌으로 바르고 싶을 때 추천드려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두 가지를 함께 발랐을 때 궁합이 진짜 좋은데요. 훨씬 더 여리여리해 보이면서 겨울스러운 느낌은 그대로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얘네도 요즘 제가 청순한 느낌으로 분위기 있게 가고 싶다 할 때 사용하는 애정하는 조합이에요. 지워보면 착색력은 거의 없는데요. 대신 입술에 얇게 착 붙어서 쉽게 번지고 지워지지 않는 편이었어요. 얘네도 심굵기가 적당해서 립 펜슬처럼 사용할 수 있는 게 장점인 제품인데요. 그래서 립 펜슬이랑 이 립 제품 조합이 어렵다, 아니면 그냥 휘뚜마뚜 막 쓸 수 있는 착색 없는 립이 필요하다 하시는 쿨톤 분들께 추천드려요.
다음은 컬러그램 누디 블러 틴트 레드 티즈입니다.
와, 컬러그램에서 겨쿨을 대놓고 저격한 컬러를 내줬더라고요. 얘도 완전 정석 레드 립인데 너무 예뻐서 당장 보여드릴게요.
패키지는 컬러그램답게 작고 귀여워서 역시 휴대성이 좋은 편이고요. 매트한 재질의 호불호가 많이 갈리지 않을 만한 심플한 디자인이에요. 어플리케이터는 털이 짧고 복슬한 느낌이라 블러 틴트 제형을 발라주기에 알맞고 짧고 작은 패키지에 비해 어플리케이터는 너무 작지 않아서 사용할 때 덜 불편했어요. 발림성은 이렇게 꼭 감자 샐러드처럼 포슬한 느낌인데요. 점성이 진짜 적고 고체처럼 뭉쳐지는 제형으로 파타입 제품에서나 볼만한 포슬함이더라고요. 또 오일감을 함유한 보습감이 느껴지는데요. 보들보들한 느낌으로 잘 퍼져서 스머징도 쉬운 편이에요. 여기에 잠깐 베이스 꿀팁 소개하자면 킹로즈도 추천드리는데요. 적당히 뮤트한 로즈 컬러로 베이스 립으로 찰떡이고 레드 티즈 컬러를 더 살려주더라고요. 입술에도 발라볼게요. 이게 얇게 한 개만 발라도 발색력이 진짜 좋은데요. 색상도 보시면 저명도 고채도로 형광기가 싹 빠져서 핑크나 퍼플 등 한쪽에 많이 치우치지 않았는데 웜하지도 않은 컬러예요.
차분한 느낌의 레드 컬러예요.
쿨톤분들이 보송 블러 립으로 겨울에 하면 이거 진짜 추천드려요.
정석 레드 립 찾고 있었다
아, 또 겨쿨분들은 이런 컬러 바르면 얼굴 세상 살아나는 거 아시죠? 그리고 또 여기에 시간 지나면서 수분감이 날아간다거나 건조해지는 현상이 덜하고 오랫동안 보습감이 유지되는 편이라 좋더라고요. 착색력도 보시면 여릿하게 살짝 남는데요. 지속력 역시 다른 블러 틴트들 정도로 적당한 편이었어요.
그래서 얘는 쿨 톤이시라면 포인트로 어디에도 휘뚜마뚜 바를 수 있는 틴트인데요. 개인적으로 겨쿨이 요즘 같은 날씨 풀 립으로 딱 발라줬을 때 더 예쁠 컬러인데 만약 부담스럽다 하시면 그냥 입술 안쪽에만 싹 발라도 이 입술 주름을 싹 메꿔줘가지고 세상 예쁘게 표현이 돼요. 그래서 포슬한 레드 립으로 포인트 주고 싶으신 겨쿨분들께 얘 추천드리는데요. 저는 특히 스트롱에서 딥분들한테 베스트로 추천드려요. 얇게 바르면 브라이트까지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다음은 롬앤 더 쥬시 래스팅 틴트 체리밤입니다.
체리밤은 리뉴얼 전부터 겨쿨 국민 컬러였잖아요. 저는 이번에 리뉴얼 후에도 마음에 들어가지고 가져왔어요.
패키지는 막을 한 겹 씌운 듯한 느낌인데요. 개인적으로 기존 패키지에서 진짜 매력적으로 업그레이드 됐더라고요. 또 글로우 제형이 낭낭하게 잘 묻어나올 수 있는 어플리케이터인데요. 어플리케이터가 길쭉해서 사용이 편해요. 발라보면 처음부터 광이 싹 올라오면서 얼룩 없이 매끈하게 싹 발려요. 발색 조절이나 그라데이션도 편하고요. 개인적으로 리뉴얼 후에 광이 더 낭낭해지고 요플레 현상도 줄어든 것 같아서 더 만족스럽더라고요. 입술에 발라보면 약간의 유분감과 함께 수분감이 느껴지는데요. 시간이 지나면서 수분감이 살짝 날아가면서 색상이 입술에 착 픽싱돼요. 얘도 퍼플기 살짝 도는 체리 레드 그 자체인 컬러인데요. 앞에 소개드린 컬러그램 컬러랑 비슷한데 여기서 좀 더 퍼플기가 돌아서 더 쿨한 글로우 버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색상이 쨍하니 강하게 발색돼서 얘도 역시 겨쿨 스트롱인 저한테는 완전 믿고 쓰는 색상이에요. 또 롬앤 다른 컬러인 플럼콕 컬러가 너무 딥하거나 웜했다면 얘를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착색은 이 정도로 꽤 남는 편이고요. 처음 바른 색상 그대로 착색돼요.
그래서 얘는 겨쿨 스트롱에서 딥분들이 그라데이션이나 포인트 립으로 사용하기 좋은 틴트인데요. 너무 웜하지만 않다면 어떤 베이스 컬러도 궁합이 괜찮은 편이라 활용도가 높아요. 또 핑크, 퍼플기 살짝 섞인 컬러라 심한 퍼플기나 탁한 모브기 안 받는 겨쿨분들한테 추천드려요.
다음은 토니모리 치크톤 립앤치크 듀오밤 어나더 로즈입니다.
사실 올해 파타입 립이 유행하면서 이미 한바탕 쓸고 지나갔는데 토니모리에서만 출시일이 늦어진 게 이유가 있더라고요. 진짜 활용도가 역대급이라 바로 가지고 왔어요.
패키지는 두께가 좀 있지만 플라스틱으로 가벼운 편이고요. 열어보면 컬러가 두 가지나 들어있어요. 또 여기에 보통 파타입 제품들은 손가락으로 사용할 때 제형들이 푹 들어가 있어서 손톱에 자주 껴서 좀 불편했는데 얘는 제형 들어있는 부분이 널찍하고 평평해서 손톱에 안 껴요. 이게 진짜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게다가 밑부분에 실리콘 브러쉬까지 내장되어 있어서 제형이 파이거나 손에 묻히기 힘든 상황에도 덜어쓰기 좋아요. 두 제형 모두 버터처럼 싹 녹으면서 얇게 발리고요. 특히 벨벳 제형은 진짜 안 발린 듯 얇게 착 밀착돼요. 적당한 보습감과 함께 blurry한 느낌 제대로 나더라고요. 손으로 살짝만 문질러줘도 스머징이 예쁘게 되고요. 글로우 제형은 촉촉하고 쫀득하게 발리고 광도 낭낭하게 도는데요. 발색이 밀도 있게 좋은 편이라 단독으로도 사용이 가능하겠더라고요. 두 제형 모두 각각 활용하기도 좋은데 두 가지를 믹스하거나 레이어드해서 사용이 가능해서 활용도가 진짜 높아요. 색상도 보시면 너무 어둡지 않으면서도 차분하게 분위기 있는 모브 로즈 색상이에요. 얘도 완전 겨쿨 로즈 그 자체죠. 포도 모브기가 약간 있는데 심하지 않아서 많이 탁한 느낌이 안 나고요. 그냥 딱 적당히 예뻐요. 저는 특히 블러 립으로 베이스를 깔고 글로우로 레이어드해주는 것도 예쁘더라고요. 완전 물 잔뜩 먹은 장미 같은 느낌이지 않아요? 블러셔로도 사용 가능해서 톤을 맞춰주면 울먹울먹하니까 진짜 예뻐요. 그리고 벨벳 제형은 이 정도로 생각보다 착색이 강하게 남는데요. 수정도 자주 필요 없을 만큼 지속력도 높은 편이었어요.
제품 하나로 치크, 립으로 활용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글로우 벨벳 제형에 같이 들어있어서 너무 편하더라고요. 게다가 실리콘 브러쉬도 들어있고요. 특히 밖에서 화장을 있을 때 진짜 꿀템. 그냥 저 패키지가 파우타입 쓰면서 불편한 점을 최대한 개선하려 한 게 딱 느껴져가지고 요즘 제 최애 파우치템이에요. 둘이 잘 믹스하면 blurry한 광 정도를 조절이 가능하다 보니까 하나 갖고 계시면 여기저기 활용하기 좋을 만한 제품이라 추천드려요. 그래서 오늘은 겨울에 바르면 세상 예쁠 겨쿨 색깔 립들 위주로 소개해드렸는데요. 지금까지 잘 써온 제품들과 특히 신상템들은 더 꼼꼼하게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겨쿨인데 이번에는 립 뭐 사지? 아니면 신상 살까 말까 고민하셨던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은 쿠션 비교 리뷰로 돌아올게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